하. 하. 불 조심해. 내가 널 지켜줄게.
함께 놀자.
도망칠 수 없을걸?
불의 방패 지원군 등장. 흑, 핫.
차!
여길 보라고. 수호의 불. 핫.
함께 놀자.
내 돌을 받아라!
차! 어? 자!
핫. 하. 흠. 여길 보라고. 수호의 불.
열어!
고화 신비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.
비켜! 잿더미가 되어라!
불 조심해. 샤, 파. 야, 에, 슈. 자, 파. 야, 금붕어가 왔어.
불 조심해. 내가 널 지켜줄게.
즉시 성급. 이 검을 알아보겠.
이게 해산을
기폭제 점화. 으따따따. 샤, 슈. 으통. 자, 에, 슈. 자, 폭죽이 왔다고.
여길 보라고. 지원군 등장.
제우 유호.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.
눈 크게 뜨고 잘 봐.
불꽃놀이가 보고 싶어? 으통. 샤, 파. 자.